안녕하세요. 송골의 송돌입니다. 오늘은 미국의 Autel Robotics가 DJI와 경쟁하기 위해서 내놓은 드론 Evo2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Autel Evo2는 2020년 1월 CES 박람회에서 공개되었습니다. 이제 Autel Evo2 가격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모델인 Evo2는 1495달러고 한화 174만 7206원입니다. 전문가용 모델인 Evo2 프로는 1795달러이고 한화 209만 7816원입니다. Evo2 듀얼은 산업용 모델이고 옵션을 결정하여 본사와 상의하여야 가격을 알 수 있습니다. Evo2와 Evo2 프로를 DJI사의 매빅2 줌 156만원과 매빅2 프로 189만원과 비교를 해봤을 때 다소 비싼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Evo2 드론의 스펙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Evo2 기체 무게는 Evo2가 1127g, Evo2 프로가 1174g, Evo2 듀얼 320 모델이 1157g, Evo2 듀얼 640 모델이 1192g입니다. 매빅2 프로 907g, 매빅2 줌 905g에 비해서 제법 무겁습니다. Evo2 시리즈의 일반 속도는 15m/s, 스포츠 모드는 20m/s로 매빅2 시리즈와 동일합니다. Evo2 시리즈의 비행시간은 무풍시 40분, hovering 시간은 무풍시 35분입니다. 매빅2 시리즈의 비행시간이 무풍시 31분, hovering 시간이 무풍시 27분입니다. Evo2 시리즈 내부 저장 공간은 8GB로 매빅2 시리즈와 동일합니다. Evo2 시리즈 micro SD카드 저장 공간 지원은 256GB로 128GB인 매빅2 시리즈 대비 큽니다. Evo2와 Evo2 듀얼은 2분의 1인치 소니 CMOS 센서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Evo2 프로는 1인치 소니 CMOS 센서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Evo2와 Evo2 듀얼은 센서 크기가 매빅2 줌과 거의 비슷합니다. Evo2 프로는 매빅2 프로와 센서 크기가 동일합니다. Evo2 시리즈는 매빅2 프로처럼 10비트 color grading profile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Evo2 프로는 6K 30프레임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Evo2와 Evo2 듀얼은 8K 120프레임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카메라 영상 해상도는 Evo2 시리즈가 매빅2 시리즈를 압도하네요. Evo2 시리즈는 풍속을 8m/s까지 견딜 수 있기 때문에 10m/s를 견디는 매빅2 시리즈보다 풍속을 견디지 못합니다. 이젠 스펙에서 알려지지 않은 360도 장애물 센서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360도 감지가 되는 12개의 비전 센서가 달려 있습니다. 이제 360도 비전 테스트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Active Track 때 철조망을 피해가는 모습입니다. 잘 피해가네요. 센서가 사람을 감지하고 멈추는 모습입니다. 미리 속도를 줄이더니 잘 멈추네요. 장애물인 철조망을 감지하고 멈추는 모습입니다. 지금까지 종합해본 결과 Autel Evo 2 시리즈가 매빅2 시리즈보다 비전 센서가 뛰어나네요. 비전 센서가 Skydio 2 못지않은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세계 시장의 강자는 DJI였습니다. 하지만 이젠 만만치 않은 아우텔에서 Evo2가 출시하였습니다. Autel Evo 2가 출시하였지만 아직 Autel Evo 2는 한국 시장에 진출하지 않았습니다. 올해 2020년은 우리나라 시장에 이 세 개의 회사 중에 누가 먼저 우리나라 소비자들을 사로잡을 개선된 가장 뛰어난 드론을 출시하냐가 관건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 매빅3, Skydio 2, Autel Evo 2가 한국에 출시하면 직접 비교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젠간 중국과 미국에 있는 이 세 개의 회사가 아니라 우리나라의 드론 회사가 전 세계에 진출하여 전 세계 드론 시장의 주도권을 잡을 미래를 소망해 봅니다. 다음 영상은 Autel Evo 2의 우려되는 점과 8K 영상의 문제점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송월대 송드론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